오늘 영상은요, 이 초등 공부 정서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라는 책의 아주 아주 일부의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등생활처방전 이서윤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의 공부를 망치는 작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이를 키워나가면서 아이 공부를 시키면서 가르쳐야 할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나는 항상 악역이 되어야만 하는가? 왜 나는 혼내야만 하는 위치에 있는 것인가? 이렇게 말이에요. 그래서 화가 나서 이렇게 나가죠. 다 너 위해서 그러는 거야. 엄마 위해서 그러는 거야. 엄마도 혼내는 거 싫어. 엄마도 잔소리하는 거 귀찮고 힘들어. <laughs> 이렇게 말이 나가요. 네, 근데 아이 입장에서는 혼나야만 되고 야단을 맞고 주눅 들고 반성하는 척하고, <laughs> 네, 반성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뭐 그렇게 주눅 들고 위축되지도 않고 반항을 하게 되죠. 그래서 혼내고 반항하고 혼내고 반항하고, 이게 나중에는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우리가 이 일상생활의 장에서 아이가 사회로 나가기 전에, 독립시키기 전에 끊임없이 훈련하고 배우고 하는 이 장에서 배워야 할 것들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계속 기싸움, 감정 싸움을 하면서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의 대표적인 말들을 한번 살펴보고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너는 꼭 시켜야만 하더라. 이 말 혹시 많이 해보지 않으셨어요? 들어보시진 않으셨나요? 어렸을 때. 그러니까 내가 듣고 자란 말이 나의 레퍼토리, 말의 레퍼토리가 되고 그것을 확장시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안 그래야지 라고 했던 것들이 그 말이 결국에는 나가게 됩니다. 그 들어왔던 세계가 나의 세계가 되고 그걸 넓히려면은 의지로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너는 꼭 시켜야만 하니 라고 말을 하는데 그건 실제로 그래요. 시켜야만 해요. 애들이 지가 알아서 좀 하면 좋겠는데 안 해요. 시키면은 애가 그렇게 말을 한단 말이죠. 알아서 할게요. 혹은 하려고 했어요. 하려고 했어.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네, 이렇게요. 그러면 또 열받죠. 분명히 알아서 안 할 거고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찍어 누르려고 하면서 서로 기싸움이 되는 건데, 너는 시켜야만 하니 라고 말을 하는 순간 아이는 시켜야만 하는 사람으로 정체성이 만들어지게 되고 가둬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도와줘야 되겠죠. 우리가 헬스장 피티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정말 내가 필요해서 갔고 몸도 건강해지고 살도 좀 빼고 싶어서 간 거예요. 내 돈 주고. 그런데도 시키면 힘들어요. 근데 그 피티 선생님이 아, 왜 꼭 시켜야만 하세요? 스스로 운동 좀 해보세요 라고 <laughs> 말을 하면 짜증나잖아요. 내 돈 주고 내가 필요해서 간 것도 그런데 내가 지금 필요성을 그닥 인지하지 못하고 인지한다 하더라도 아직 잘 모르는 그 상황에서 너는 꼭 시켜야만 하니 라고 말을 한다고 해서 어, 그게 확 생각이 바뀔까? 굳이 생각이 확 바뀌지 않을 거면은 기분은 굳이 서로 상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훈련의 장이라고 했잖아요. 환경의 설정을 끊임없이 하고 함께 협의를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시켜야 하지 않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체크리스트도 만들고 몇 시 되면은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줄까? 엄마가 옆에서 도와줄까? 도움을 주는 위치. 아이들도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건 알고는 있지만 하기는 싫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끊임없이 반복해서 할 수 있도록 옆에서 격려해주고 도움을 주는 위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왜 너는 그렇게 게으르니? 맨날 그런 말 하더라? 왜 꼭 핑계를 대? 자, 이 모든 말들이 사실은 정체성을 가두는 말이죠. 맨날, 어, 항상, 자, 이게 일시적으로 부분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너는 그렇다라고 낙인을 찍으면서 전체적으로 영구적으로 변할 수 없는 사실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맨날 수업 시간에 항상 떠들어요. 그런데 너 왜 맨날 떠들어? 라고 말을 한다고 해보세요. 들었을 때, 아, 선생님은 어차피 나를 맨날 떠드는 애로 보는구나 하고 고치고 싶지 않아요. 자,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살림을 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데 아, 왜 이렇게 맨날 지저분하게 하고 사니? 라고 친정 엄마나 뭐 시어머니가 와서 말씀을 하셨다고 해볼게요. 하기 싫어요. 내 집인데도 짜증나고 하기 싫어져요. 그게 그렇다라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그런다 하더라도 뭔가 해보려고 하는 순간들은 들어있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왜 맨날 그래? 라고 말을 하는 순간 더 반항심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좁혀줘야 됩니다. 오늘 왜 그렇게 떠드니? 무슨 일 있니? 오늘 해야 할 일을 자꾸 미루게 되네. 무슨 일 있어? 오늘따라 피곤해? 그러면 아, 이 사람이 나를 항상 게으르고 할 일을 안 하고 하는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만 그런 걸로 생각을 하는구나. 아, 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구나 라는 것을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엄마 너 잘할 거라고 믿어 라고 말을 한다고 믿음이 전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왜 그래? 라고 말을 하는 것은 내가 너를 평소에 그러지 않는 사람으로 보고 있고 믿고 있어 라는 것을 전달을 하는 것이죠. 이게 말만 바꾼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이들은 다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발현시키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도 다 열심히 살고 싶고 건강하게 살고 싶고 아주 이상적으로 살고 싶은 마음 크잖아요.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그렇다라는 것을 믿고 좀 한정적으로 부분적으로 일시적으로 좁혀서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는 아이의 특성으로 만들어 주셔야지, 정체성을 가두는 말로 딱 만들어 버리면 아이는 변화할 필요를 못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공부만 하면 되는데 뭐가 그렇게 힘들어? 공부만 하면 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공부만 해야 되니까 어려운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아이의 입장에서는 아이 나름대로 그 삶의 무게를 견뎌내고 있고 그 나이에 맞는 발달 시기를 건너고 있기 때문에 힘든 거는 힘든 거다. 공부만 하면 되는 게 어렵지 않은 게 아니라 공부만 해야 되니까 힘든 거다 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기본적으로 이 정체성과 세팅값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도와주는 사람, 아이는 그 도움을 받으면서 훈련해 나가고 반복해 나가고 격려를 받으면서 한 번 더 연습해 보는 사람이고 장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정체성을 가두지 않고 항상 방법을 협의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야기하고 실천하고 도움을 주는 위치로 세팅을 하셔야 서로 기분도 상하지 않으면서 실제로 내가 독립하고 내 삶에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이 초등 공부 정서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라는 책의 아주 아주 일부의 내용입니다. 이 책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책 안에서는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 아이의 공부 정서를 키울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을까? 공부 정서가 무엇이고 왜 필요하고 이런 근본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어, 단순히 우리 아이의 공부 정서뿐만이 아니라 이 관계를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내 감정의 처리 관리까지 어떻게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는 그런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